안녕하세요, 고객님. BMW를 포함한 수입차를 구매하실 때 가장 먼저 확인하셔야 할 부분은 실제로 어떤 조건이 적용되는지입니다. 오늘은 온라인으로 견적을 요청하실 경우 일부 업체들이 사용하는 진행 구조와 그 과정에서 불리한 계약을 피하기 위해 반드시 확인하셔야 할 사항들을 순서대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BMW 재고 차량은 딜러사별로 지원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전시장별 조건 비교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재고 수량과 판매 목표가 지점마다 다르다 보니 확인 없이 계약을 진행하실 경우 상대적으로 불리한 조건이 적용될 수 있습니다. 이어서 현재 할인폭이 크게 적용 중인 BMW 재고 현황과 계약을 보다 효율적으로 준비하실 수 있는 방법도 함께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주의하셔야 할 부분입니다. 중개 형태의 업체를 통한 견적은 숨겨진 수수료 때문에 실제 혜택이 줄어든 사례가 자주 발생합니다. 상담 시 명함에 BMW 공식 로고 없다면 중개 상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저희는 BMW 공식 룰러 중 조건이 우수한 담당자 3명이 상담부터 추후까지 직접 책임지고 진행하니 안심하고 문의 주시면 됩니다. bmw 공식조건부터 안내드리며 추가조건은 견적드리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개수세 할인이 기존 5% 세금에서 3.5%로 인하되었습니다. 특정고객 할인입니다. 재구매 1.5% 트레이드인 3% moe 직원 2% 법인구매는 차종에 따라 3%입니다. 캐피탈 조건입니다. 중요한건 금리 인하로 모든 캐피탈 금리가 저렴해졌습니다. 선납금에 따라서 무이자까지 가능한 차종은 5시리즈 7시리즈 8시리즈 xm is입니다. bmw 스마트금융을 사용하게 되시면 8부 렌트리스에 따라서 이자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데요 3시리즈 150만원 5시리즈 350만원 7시리즈 800만원 x5 x6 x7은 500만원 xm은 800만원입니다 이자 지원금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것은 아니기 때문에 자사캐피탈과도 비교해드립니다 자사캐피탈 이용시 풀케어 1년 무상 진입입니다 bmw 벤티지 코인은 코인으로 bmw 정품 액세서리 또는 주유권으로 교환 가능합니다 차종에 따라 20에서 40만 원까지 지급됩니다. 전기차 iX1, i4는 50만 원 충전카드 지급. iX, iX2, i3, i5, i7은 1년 무제한 충전카드 지급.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25만 원 충전카드 지급. 차종에 따라 출고시 주유권 지급은 50에서 100만 원까지 되고 있습니다. 고객에게 90%가 모르는 할인의 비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즘 온라인으로 견적문 하신 분들이 많은데요. 문제는 바로 여기 있습니다. 온라인상으로 견적 문의했을 경우 중간마진이 자트개 견적을 받기 쉽습니다. 견적 받은 곳이 인증된 공식 딜러에게 알아보신 게 맞으신가요? 유튜브나 네이버로 문의하셨다면 중개업체가 대부분입니다. 중간마진이 붙어서 할인을 최소 매십해서 100만 원까지 받을 수 있는 것을 못 받고 계신 겁니다. 지금 어디에서도 말해주지 않는 내용을 말씀드릴 테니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고정 댓글링크 통해서 문의주시기 바랍니다. 수입차는 여러 딜러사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들러사는 쉽게 말해 가면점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우선 고객님들은 각들러사에 소속된 공식 딜러에게 구매하셔야 가장 많은 할인을 받고 구매 가능합니다. 당연한 거 아니냐고 하시겠지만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보셨던 유튜브 할인들은 공식 딜러가 아닌 광고 업체, 플랫폼 업체, 에이전시에 영상됩니다. 그 업체들도 공식 딜러에게 받은 할인을 고객에게 일정 만을 제외하고 전달하는 게 전부입니다. 즉 공시들러가 도매고 그의 모든 업체는 숨매입니다 중간 맞을 남겨야 하기 때문에 당연히 할인금액에서 차감되거나 견적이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당연히 공시들러가 누구보다 가장 유리한 조건을 제시할 수 있지만 온라인상에서 눈에 띄지 않는 이유는 저희 공시들러는 온라인상으로 활동은 가능하지만 할인금액을 오픈하는 것은 강력하게 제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을 못할 뿐이지 정작 할인은 저희에게서 나온 것임을 잊지 말아주세요. 거치는 과정이 많아질수록 고객님들이 받으셔야 하는 할인과 저금리, 캐피털 프로모션 등 거품이 낄 수밖에 없습니다. 무엇보다 보인들이 마진이 좋은 쪽으로 판매하기 위해서 재고나 할인이 더 좋은 쪽이 있어도 그쪽으로 안내하지 않는 경우도 많으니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온라인 상으로는 제가 드릴 수 있는 치달은 대부분이 중개업체를 통해서만 언급되기에 뒤에서 할인만 밀어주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저희 채널에서는 영상으로 직접 오픈은 못해드리지만. 문의시면 저희 공시들러 중에서도 사례에 좋은 상세 매매 견적을 적용 해 드리고 있습니다. 원하신다면 받아보셔서 직접 비교 해보시길 권합니다. 최근 다양한 구매 방법을 유도하여 사기를 친 사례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수입사가 그 대상이 되고 있으니 주의하세요. 공시들러는 최소한 그 브랜드의 수수된 딜러이기 때문에 안전한 거래가 가능합니다. 작은 것 때문에 큰 것을 거몸 하지 마시고 안전하게 계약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할인의 원천은 공식 딜러입니다. 이 공식 딜러에게 견적을 받길 원하신다면, 고정 댓글 링크로 상담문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